전국연합 모의고사 고이 십삼 회 삼십오 번 보겠습니다. 전체 흐름과 관계없는 거 찾는 거고요. 부모는 play a role in 하면 어디 in 이하의 어떠한 역할을 하다인데 거대한 역할을 한다. 어디에? 모든 측면에. 어디에 모든 측면? 그들의 아이들의 인생의 모든 측면에, 심지어 어디조차도 운동이라는 측면조차에서도. 자, for 플러스 그 다음에 명사 to부정사 나왔으니까 to부정사의 의미상의 주어죠. 부모가 격려하고 지지해요. 누구를? 그들의 아이들을 스포츠에서. 근데 그 스포츠는 which절이 꾸미죠. 그들에게 관심이 있는 그런 스포츠에서 그들의 아이들을 지지하고 격려하는 것이 좋은 것인데요. 그리고 이것이 포함을 하죠. 형성하는 것을요. 좋은 관계를 누구랑? 아이들의 코치랑. 그래서 부모와 코치는요. 그리고 나서 어, 손에 손을 잡고 도와야만 한대요. 뭐 하기 위해서요? 조성하기 위해서 긍정적인 운동 분위기를 그 선수들, 여기서는 그 부모의 아이들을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방금 이 이 번 문장이 핵심 문장이에요, 여러분. 요것과 관계없는 거 고르시면 되는데 코치들은 그리고 나서 exert effort in 하면은 숙어예요. in 이하의 어떠한 노력을 기울이다라는 건데 추가의 노력을 기울여야 한다. 어디에? Getting to know the parents of their players. 그들의 선수의 부모를 알아가는데 get to know. 선수라는 거는 바로 아이들이죠. And by so doing, 그렇게 함으로써 by ing, 어, 그리고 또 어, 결정을 해야 된다라고 하죠. 지금 should에 걸리는 첫 번째 동사, 두 번째 동사예요. 방법을 결정해야 한다. 무슨 방법이에요? by which절이 꾸미는 부모가 기꺼이 뭐뭐 하다라는 뜻이죠. Be willing to. 기꺼이 그들의 아이들을 돕고 그 다음에 또 그 팀을 일반적으로 전체적으로 돕는 그러한 방법을 결정해야 됩니다. 여기까지 흐름이 괜찮아요. 사 번 보시면 경쟁적인 스포츠가 피해져야만 한다, 아이들에게. 왜냐하면은 그 경쟁적인 스포츠들이 뭐 할 가능성이 높으냐면 상처, 부상을, 부상을 유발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갑자기 경쟁적인 스포츠 얘기를 하는 것이 굉장히 뜬금없죠. 그래서 답은 사 번이고요. 부모와 코치가 대화를 서로 할 때 그들은 또한 알, 알게 된대요. 더 많이 뭐에 대해서? 서로의 기대에 대해서. 그리고 이것이 그 대화를 서로 나누는 것이 lead to 어떠한 결과로 이어지냐면 더 나은 관계 그들 사이에 또한. 그래서 지금 흐름상 관계없는 게 사 번입니다.